없을 때 만나라 주시며 물이 없을 때 바위에서 물이 솟아나는 경험을
Jesus baby. 앞을 가로막은 홍해가 갈라지고 먹을 것이 없을 때 만나를 주시며 절망하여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하나님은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우리의 인생을 인도해 주십니다.
절망하여 아무것도 할 수 없을 구름
성경에, 구약 성경에 나오는 그 하나님, 또 신약에 나오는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, 함께 있던 하신 하나님, 지금 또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, 그분이 그분이십니다.
이것이 바로 은혜의 삶이요. 하나님께서 당신의 인생을 운행하시도록 주신 것이지 않겠습니까?
여러분. 별반 다를 게 없고 똑같은 분이시고 동일하신 분이에요. 동일하시죠. 언제까지나 어느 때나 지금도 여전히 동일하시게 역사를 하시고 계십니다. 살아서 운행하시고 역사하시고 일하시고. 인생은 세상은 근데 변함이 없어요. 역시나. 그러니 우리가 아휴, 사람을 보고 세상을 볼 때 만족함이 없었네. 의가 없지. 땅을 치고 억울하고 분통하면서, 아니 그것이 아니요. 뭔가 우리가 할 일을 하고 해야 된다는 거. 일이 있구나, 할 일이 있구나, 우리가 할 말이 있구나. 우리 후손 자손들 아니야. 이 좋은 세상, 없는 것이 다 있는 세상. 원래 없었고 우리는 빈손으로 와서 빈손으로 가잖아. 원래 없었어. 아무것도 없었어 원래. 근데 있었어. 오니까 다 있었어. <laughs> 부족함이 없었어요. 그래서 주는 나를 기르시는 목자, 그 노래를, 주는 나를 기르시는 목자요 나는 주님의 귀한 어린 양 푸른 풀밭 맑은 시내 물가로 나를 널 인도하여 주신다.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푸른 풀밭 맑은 시내 물가로 나를 널 인도하여 주신다. 나는 정말 내가 확신할 수 있는 구원의 확신, 믿음의 사람이라는 거를 내가 10대에 하나님 만났지만 살아계신 하나님 느끼고 보고 듣고 꽃을 보면서 자연을 보면서 별을 보면서 다 그분의 사랑을 느끼고 깨달았지만 세상 속에서도 우리가 사람 사는 데다 그래도 가보면 역시나 거기도 계신 주님. 그래서 당당하게 우리는 뭐 여호와의 증인도 만났고 하나님의 집 교회도 만났고 다 만났지만 믿음의 사람이라는 얘기할 수 있어요. 그것을 우리가 말해서 스피크, 주님은 그래 스피크 찐이야. 주님 방송이야.
CGN 미디어 선교를 위해 함께 후원해주세요.
아, 세상에 아침에 감동의 눈물을 흘리네. 감사한 일이죠. 간지러워. <laughs> 느닷없이 우리가 이 한순간입니다. 우리 안에 그래서 계신 하나님의 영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 안에 이 얼마나 분노와 슬픔과 억울함과 세상 살면서 이 약자로서 가난한 자로서 힘없는 자로서 여자로서 이 대한민국의 이 조선 땅에서 <laughs> 일본 땅도 아니야, 중국 땅도 아니고 이 조선 땅에서 살면서 우리가 그래서 우리 청동기 마을 2600년 전 청동기 마을이 그대로 이제 조연돼 가지고 있는데 또 옥방마을이라는 데서 우리가 태어났어요. 원래 내가 태어난 곳은 원래 산청군 시천면 원래 그 시천면이었거든. 지리산 저쪽 지리산 골짜기 거기인데 지리산의 전기를 받고 태어났는데 그 누가 태어났더나 저 공화당 신동욱 총재님 태어나셨더만. 근데 거기.